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 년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한 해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라고요. 어, 모두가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어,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팔백구십이 회 로엑스클럽 회원 추천번호 칠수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요. 지난주였죠. 팔백구십일 회 한번 복귀 한번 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번호가 구 번, 십삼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보너스로 십구 번이었네요. 음, 요번, 어, 지난주에는 뭐 무출번대가 없었고요. 그런 영향인지 뭐 성적이 그렇게, 어, 티라노님 영 점 오 개, 투판탕님 일 점 오 개, 보라키어님 한 개, 그 다음에 신타오님 한 개, 파키캣님이 네 개 정도로 선방을 하셨네요. 안킬로님은 제로고, 아노말러님은 두 개, 람베어님은 이 점 오 개, 케찰코님 이 점 오 개, 트리케라님 일 점 오 개 되겠습니다. 아, 그나마 이제 파키캣님이 네 개 정도 나와서 열네 수에 네 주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패턴이긴 하죠. 어, 두세 분, 한 분도 답이 없고, 그냥 한 분, 이 파키캣님 한 분을 쭉 쓰신 분들만 약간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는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매주 설명드리지만 다섯 개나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오 점 오 개 뭐 이렇게 나오는 걸 바라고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팔백사십 회처럼 육 점 오 개나 육 수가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면 어쨌든 열 몇 수에서 뭐 다섯 수 이상 나온다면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어, 쓰시는 방법은 이렇게 한 번을 쭉 쓰신 칠수 일과 칠수 이 번호를 한 번을 쭉 써서 패턴으로 쓰시는 방법과 이렇게 뭐 칠수 이나 칠수 이의 구간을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묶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방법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한번 조정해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중간에 저희 로엑스클럽 조합기를 통해서 시뮬레이션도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지난주 당첨번호를 입력을 하고 이제 확인의 차에다 입력해주고, 이제 뭐 이 상태에서 패턴이 없는 상태에서는 사실 어떤 뭐 제외수나 뭐 무번대나 요런 것들 패턴은 있는데, 나머지 소수 삼배수 동형수도 있고, 나머지에서 뭐 걸리는 패턴, 뭐 제 번호대 선택 제외라든가 끝수 선택이나 입력 뭐 이런 게 지금은 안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파키캐님 번호를 한번 패턴으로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네 수가 나왔기 때문에 패턴 조건 A에다 패턴을 넣어보고요. 요 조건 A는 육에서 사까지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일단 반전된 게 뭐 오 등 번호, 오 등 번호 이렇게 나오네요. 뭐 유효 조합이 지금 보시면은 사 등도 나왔는데요. 사십오 개 번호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십오 개 번호는 너무 많죠. 이 번호는 거-, 보통 팔백십사만 오천분의 일이니까 확률이 사십오 개로 하면 솔직히 힘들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번호대 제외나 아니면 끝수 선택 제외를 통해서 이제 제외수를 빼고 한 삼십 개의 번호를 남긴 상태에서 패턴을 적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요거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자, 어, 일단은 어떤 뭐 가로 세로에서 제외를 해보죠. 일단 A 세로가 안 나온 것 같으니까 A 세로 제외해보고요. 그럼 일단 사 등 번호가 이렇게 쫙 나오네요. 서른여덟 개의 번호고 이백칠십육만 분의 일이 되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 번호에서는 다 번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단번대를 한번 없애죠. 어, 삼십이 개 번호고요. 이게 지금 다음, 음, 회원 추천 번호가 몇 분이었죠? 파키캐님 번호를 패턴으로 적용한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섯 개가 맞아버리네요. 물론 보너스긴 한데 어쨌든 이런 상태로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요게 이제 변경되겠죠? 물론 이런 식으로, 아, 요렇게 삼 등 번호가 나오긴 하네요. 요렇게 패턴으로 요 열네 수에서 네 수 이상을 참고하라고 주고, 이제 번호대나 이제 용지 가로 세로에서 제외수를 넣었을 때 그나마 서른두 개의 번호로 이렇게 삼 등 번호도 출현할 수 있는 요런 가능성이 보이는 게 요런 저희 조합기의 특징입니다. 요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렇게 조합기를 여러분들 이용하시는 분은, 저희 조합기 이용하시는 분은 분명히 번호를 많이 줄여 놓으셔야 돼요. 백만 분의 일 안에는 떨어져야 패턴을 적용했을 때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팔백구십이회 로엑스클럽 회원 추천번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수 일입니다. 티라노님 번호, 투판탕님 번호, 브라키오님 번호, 친타오님 번호, 파키캣님 번호, 안켈로님 번호, 아노말로님 번호, 람베오님 번호, 케찰코님 번호, 트리케라님 번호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특징적으로는 친타오님이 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고요. 아노말로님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칠수 이 번 보겠습니다. 티라노님 번호, 투판탕님 번호, 브라키오님 번호, 친타오님 번호, 파키캣님 번호, 안킬로님 번호, 아노말로님 번호, 람베오님 번호, 케찰코님 번호, 트리케라님 번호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 지금 친타오님이 거의 지금 육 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어, 요 칠수, 아, 이건 지난주 건데 칠수 일, 이에서 요렇게 한 주, 한 분을 참고를 하시든, 요렇게 두세 분 자료를 참고하시든 여러분들이 여러분 맞게 패턴으로 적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칠수 이 번까지 했고요. 이번에는 칠수 일과 이를 합쳐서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로 한 회원마다 이렇게 번호를 몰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라노님 총 십이 수고요. 투판탕님 총 십삼 수, 브라키오님 총 십삼 수, 신타오님 총 십사 수, 파키캣님 총 십사 수, 안킬로님 총 십이 수, 아노말로님 총 십사 수, 람베오님 총 십사 수, 케찰코님 총 십사 수, 트리케라님 총 십사 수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원 추천 번호를 맞춰보고요. 여러분들이 항상 중요하신 건 여기 번호에서 선택을 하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 요런 음, 전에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소수나 삼배수 합성수 조건을 한번 적용을 해 보시고요. 그런 적용을 한 후에 여러분들이 어, 십사수나 아니면 두세 번 패턴을 모아서 이렇게 이용을 해보시면 어, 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패턴이 되니까요. 이렇게 사 등이나 뭐 이런 건 계속 나오죠. 그런 식으로 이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또 회원 추천번호 한번 자료를 맞춰보도록 하고요. 어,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 년 첫 시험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